오늘날 초감각적 사실들을 표현하는 사람은 두 가지 점을 명백히 알아두어야 한다. 첫째, 우리 시대가 초감각적 인식의 육성을 필요로 하고 있다는 것. 둘째, 오늘날의 정신생활 속에는 이러한 표현을 터무니없는 환상으로 치부하는 감정이 가득 차 있다는 것이다. 현대가 초감각적 인식을 필요로 한다고 말하는 이유는 우리가 일반적인 방법으로 세계와 인생을 경험할 때 그 체험 내용이 그 사람 안에서 초감각적 진실을 통해서만 대답할 수 있는 무수한 문제의식들을 불러일으키기 때문이다. 오늘날의 정신과학의 흐름 속에서 존재의 기초에 대해 깊이 사고하는 혼이 배울 수 있는 것은 세계와 인생의 수수께끼에 대한 대답이 아니라 그 물음이다. 얼마 동안은 엄밀한 과학적 사실이 이야기하는 것과 몇몇 현대 사상가의 언설 속에 존재의 수수께끼를 해결해줄 단서가 있다고 믿을 수 있을지도 모른다. 그러나 혼이 스스로를 이해하기 위해서 반드시 들어가야 할 깊이에 이르면 처음에는 해답처럼 보이던 것이 진정한 문제를 위한 문제 제기에 지나지 않는다는 사실을 깨닫는다. 그리고 이러한 문제의식에 대한 해답은 단순히 호기심을 충족시켜주는 것이어서는 안 된다. 충실한 혼 생활과 내적 평정은 바로 이러한 해답 여하에 달려있다. 노력하여 그 해답을 발견하는 것은 지적 충동을 만족시켜줄 뿐만 아니라 일에 유능하고 인생의 과제에 대처할 수 있는 인격을 만들어낸다. 그러나 해결책이 발견되지 않으면 혼뿐만 아니라 육체마저 위축되고 만다. 초감각적 존재의 인식은 단순한 이론적 요구로서만이 아니라 실생활에도 유익하다. 이러한 현대 정신생활의 실상 때문에 영적 인식은 우리 시대의 필요 불가결한 인식 영역이 되는 것이다. 그러나 오늘날의 많은 사람들은 가장 필요한 것을 더 강하게 뿌리치는 경향이 있다. 확실한 과학적 경험의 기초 위에 세워진 강제력을 발휘하는 견해들 때문에 사람들은 신지학의 내용을 근거도 없는 넌센스로 취급해버린다.
초감각적 인식 내용을 논하려는 사람은 어떤 환상에도 사로잡히지 않고 이 현실과 마주할 수 있어야 한다. 당연히 사람들은 이러한 사람의 주장에 대해 아무도 비난할 수 없는 완벽한 증명을 해보이라고 요구할 것이다. 그러나 그렇게 요구하는 것 자체가 착각에 지나지 않는다는 사실을 그들은 느끼지 못하고 있다. 왜냐하면 그 사람들은 사실들 속에 내재하는 증명 그 자체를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인정하고 싶은 것을 무의식적으로 요구할 따름이기 때문이다. 이 책 신지학에는 현대의 자연인식을 기반으로 삼는 사람들이 긍정할 수 없는 어떤 내용도 언급하지 않았다. 나는 자연과학의 모든 요청에 응할 수 있다고 자부한다. 정녕 그렇기 때문에 초감각적 세계에 관한 본서의 서술은 그 서술 방식 속에서 그 근거를 발견할 수 있는 것이다. 진정한 의미의 자연과학적 사고방식이야말로 본서의 표현 방법의 친화성을 느낄 것이다. 그리고 진정한 자연과학적 방법론 위에 서는 사람은 거짓 가르침은 반론을 허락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거짓이 진리라는 확신에 기초해 있으므로. 라는 괴테의 말이 의미하는 그 방식으로 누군가가 논쟁을 걸어오고 있음을 느낄 것이다. 자신의 사고방식 속에 있는 논거만을 통용시키려는 사람끼리 벌이는 논쟁은 불모 그 자체이다. 증명하는 것의 본질을 잘 아는 사람은 인간의 혼이 진실된 것을 발견하는 것이 논쟁과는 전혀 다른 길 위에 있음을 잘 알고 있다. 이 책 신지학은 이런 기본적 태도로 독자에게 던져져 있다. 1813년 가을 피히테는 진리 탐구에 바친 자신의 삶을 결산하는 저서 지식학에 대해 강연하면서 이렇게 말한다. 나의 학설은 전혀 새로운 인간의 내적 기관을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이 기관을 통해 우리는 일상적인 감각으로는 전혀 알 수 없는 새로운 세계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감각 표상으로 모든 것을 판단하려는 사람을 향해 하나의 비유를 들어 이렇게 말한다. 눈이 보이지 않는 사람의 세계를 생각해 봅시다. 그 사람의 앞에는 촉각으로 느낄 수 있는 세계가 놓여 있을 것입니다. 그 사람들에게 시각을 가진 사람들이 느끼는 색채와 다른 사실들을 이야기한다고 합시다. 그러나 그 사람들에게 그것은 실재하지 않는 세계입니다. 그런 이야기를 하다가 우리는 금방 자신이 오류를 범하고 있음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의 눈을 뜨게 할 수 없는 이상 그게 얼마나 쓸데없는 일인가를 알고 그만두게 될 것입니다. 여기서 피히테가 암시하려는 그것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 또한 눈이 보이지 않는 사람에게 색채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과 같다. 그러나 여기서 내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인간의 지고한 목표와 관련된 문제이다. 그러므로 쓸데없는 이야기는 그만두라는 태도는 인류의 미래에 관계하지 않겠다는 것이나 다름없다. 오히려 우리는 누구든 눈을 뜰 수 있다는 사실을 단 한순간이라도 망각하지 않는 올바른 의지를 가져야 한다. 외적 감각에 드러나지 않는 인간의 진정한 모습을 인식해야 하는 내적 기관을 느끼는 사람들은 올바른 의지를 가지고 그것을 말해왔다. 그래서 숨겨진 예지에 대한 이야기는 오랜 옛날부터 면면이 전해져 내려온 것이다. 이러한 예지를 얻은 사람은 건강한 눈이 색채를 느끼듯이 자신의 내면에 살아 숨쉬는 예지를 생생히 느낀다. 이미 그에게는 숨겨진 예지에 대한 어떤 증명도 필요 없다. 그리고 고차적 감각이 열린 다른 사람도 자신과 똑같은 체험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다. 그는 이야기할 것이다. 마치 미국 여행을 다녀와서 언젠간 미국에 한번 가볼 생각으로 그의 이야기를 들으러 온 사람에게 여행담을 들려주듯이. 그러나 초감각적 세계를 관찰하는 사람은 앞으로 영계를 탐구하려는 사람에게만 이야기해서는 안 된다. 모든 사람을 향하여 말해야 할 것이다.
왜냐하면 그것이 모든 인간에게 관련한 이야기이므로. 그리고 이런 초감각적 세계를 모르는 한 진정한 의미에서 인간일 수 없다는 것도 그는 잘 알고 있다. 모든 사람을 향해 이야기하는 또 하나의 이유가 있다. 그것은 어떤 사람도 어느 정도까지는 영적 사실을 이해할 수 있기 때문이다. 아직 영적 탐구와는 거리가 먼 사람도 그의 이야기를 이해할 수 있다. 모든 인간의 내면에는 진리를 향한 감정과 이해력이 있는 법이다. 그는 모든 건전한 혼 속에서 빛을 발하는 그런 이해력을 믿고 이야기한다. 그 이해력 속에 고차적 인식으로 이끌려가는 힘이 숨어 있다. 진리를 향한 감정을 가졌다 해서 예지를 얻은 사람의 말을 다 이해할 수 있는 것은 아닐 것이다. 그러나 그 감정이 영적 눈을 뜨게 하는 마술사이다. 그 감정은 어둠 속에 숨쉬고 있다. 혼은 볼 수가 없다. 그러나 그 감정을 통하여 혼은 진리의 힘을 손에 넣는다. 그러면 진리 쪽에서 혼 쪽으로 접근해 온다. 진리가 그 혼을 위해 고차적 감각을 열어줄 것이다. 사람에 따라 다르긴 하나 누구든 언젠가는 체험할 수 있다. 인내심을 가진 사람만이 그 목표에 이를 수 있는 것이다. 어떤 사람이라도 영적 눈을 열 수 있다. 다만 그 눈을 열 때까지 시간이 필요할 뿐이다. 학식이나 과학적 교육은 이런 고차적 감각을 여는 조건이 될 수 없다. 소박한 인간이건 지적 수준이 높은 사람이건 이 감각에 대해서는 공평하다. 우리가 신봉하는 현대 과학은 오히려 영적 눈을 뜨는데 방해가 된다. 왜냐하면 과학은 일상의 감각에만 통용되는 것만을 현실로 받아들이기 때문이다. 물론 그러한 현실인식이 인류에게 많은 편리를 제공했지만 자신의 성공을 보장하는 것만을 모든 지식의 기준으로 삼는 과학은 고차적 감각에 이르는 통로를 가로막는 무수한 편견을 낳고 있기도 하다.
어떤 사람은 인간의 인식에는 넘을 수 없는 벽이 있다고 주장한다. 인간은 그 한계를 넘어설 수 없다. 그래서 그 한계를 무시하는 모든 인식 행위를 부정해버리는 것이다. 그 한계를 넘어선 것으로 판단되는 어떤 사실에 대해 이야기하면 제 주제를 모른다고 비난한다. 그 사람은 고차적 인식 능력을 개발할 수 있다는 사실을 간과하고 있다. 인식의 한계를 넘어선 것으로 보이는 것들도 고차적 인식 능력을 개발하면 우리의 인식 범위에 들어올 수 있다. 물론 다음과 같은 타당한 견해도 있다. 대체 무슨 이유로 보통 사람의 인식 능력이 이르지 못하고 일상적 감각으로 알 수 없는 그런 것들을 말하려 하는가? 그러나 이런 의문은 타당하지 않다. 어떤 필요한 것을 찾아내려면 거기에 합당한 능력이 있어야 할 것이다. 그러나 발견된 어떤 것을 일반에게 전달하면 공정한 논리와 건전한 진리 감정을 가진 사람이라면 누구든 그것을 이해할 수 있다. 나는 여기서 편견에 사로잡히지 않은 열린 사고와 자유로운 진리 감정을 가진 모든 사람에게 그런 사고와 감정의 힘만으로 인간 생활이나 세계 현상의 수수께끼에 접근할 수 있다는 사실을 이야기하고자 한다. 만일 여기서 제시하는 나의 말들이 사실이라면 삶의 의미를 해명할 수 있을까? 여러분은 일단 그렇게 물어야 할 것이다. 그러면 자신의 삶이 스스로 대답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될 것이다. 고차적 세계를 가르치는 선생이 되기 위해서는 그 세계에 이르는 감각이 열린 것만으로는 부족하다. 일상 세계를 가르치는 선생이 과학을 알아야 하듯이 이 역시 하나의 과학이 필요하다. 현실 세계에 대한 건전한 감각만으로 학자가 될 수 없듯이 영적인 눈만 열려 있다고 해서 영계를 통달할 수 없다. 모든 현실 세계, 물질적 세계와 고차적 영적 세계는 같은 존재의 다른 표현에 지나지 않는다. 그러므로 현실계에 무지한 사람은 고차적 세계에 대해서도 무지하다.
영적 소명을 받아 존재의 영적 영역에 대해 이야기할 의무를 느끼는 사람은 책임감을 가져야 한다. 그는 겸허하고 진솔한 자세를 가져야 한다. 이런 자세는 결코 진리를 배우려는 사람들의 의욕을 꺾거나 방해하지 않는다. 또한 현실적인 학문 연구의 기회를 누리지 못하는 사람들의 의욕을 꺾지도 않는다. 왜냐하면 식물학, 동물학, 수학과 같은 과학을 전혀 몰라도 인간으로서의 자신의 의무를 다할 수 있지만 초감각적 사실을 통해 밝혀진 인간의 본질과 사명에 관계하지 않고서는 진실한 의미에서 인간일 수 없기 때문이다. 우리는 자신이 높이 우러러보는 지고한 것을 신이라 부른다. 인간의 사명은 이런 신적인 것과 관련되어 있다. 그 때문에 감각적 존재를 넘어선 예지, 인간의 사명과 본질을 밝히는 예지를 신의 예지, 즉 신지학이라 하는 것이다. 우주와 삶의 영적 활동을 고찰하는 학문을 영학이라 한다. 여기서는 영학 가운데서도 특히 인간의 영적 본질의 핵심에 관련된 문제를 다룰 경우 신지학이라는 표현을 사용하였다. 이 말은 수세기에 걸쳐 그런 관점에서 사용되어 왔다. 이 책은 신지학적 세계를 묘사하게 될 것이다. 눈과 귀와 오성으로 세계를 하나의 사실로 받아들이는 것과 똑같은 의미에서 나는 사실만을 다룰 것이다. 나는 인식의 좁은 길을 걸어가려는 모든 사람이 얻을 수 있는 체험 내용만을 다룰 것이다. 건전한 사고와 건전한 감수성만 있으면 고차적 세계에서 다가오는 모든 인식 내용을 이해할 수 있다는 것. 그 이해를 바탕으로 확고한 토대를 쌓았을 때 이미 영적인 눈을 열 준비가 되었다는 것. 이 두 가지를 받아들일 때 당신은 올바르게 초감각적 세계와 마주하게 된다. 물론 이것만으로는 불충분하다. 다른 무엇을 더하지 않으면 초감각적 체험을 했다고 할 수 없다. 그러나 내가 앞서 서술한 기본적인 태도를 무시하고 다른 방법으로 고차적 세계로 나아가려 할 때 인식의 문은 굳게 닫혀버릴 것이다.
자신의 눈으로 고차적 세계를 보지 않으면 믿지 않겠다는 태도는 보는 행위 그 자체를 가로막는 걸림돌이 된다. 이것은 하나의 원칙이다. 앞으로 보게 될 사실을 건전한 사고로 미리 이해하려는 의지를 가질 때 당신은 보다 빨리 높이 오를 수 있다. 그런 의지가 견자의 직관력을 길러주는 중요한 심적 능력이다. 저자 루돌프 슈타이너.